2025년 7월 11일 토 1분 헤드라인 뉴스. 1. 중기중앙회 최저임금 인상 유감, 중소소상공인의 큰 부담. 2. 전국 폭염경보 발효 찜통더위 주말 다음 주까지 지속 전망. 3. 년 최저임금 2.9% 인상 17년 만에 노사 합의 1만 320원. 4. 코스피 반도체 연고점 도달로 한국증시 사상 시총 최초 3천조 돌파. 5. 전주지검 취업 미끼 16명 상대 16억 사기 사건 수사 중. 6. 국민의힘 대표 중심 단일계층 구조로 당 운영체제 개혁 선언. 7. 비트코인 사상 첫 11만 6천 달러 돌파하며 급등. 8. 미국 전략폭격기 연합훈련 한미일 3국서 동시 진행. 9. 작년 말 국민 38% 토지 보유 1년 새 62만 명 증가. 10. 한국은행 기준금리 2.50% 유지, 금리 인하 가능성 열어둬.